이천이십사 년 수익에 목말랐던 분들이라면 새해에는 종목 선별에 더욱 집중하셔야겠죠. 지금부터 업종 내 대표 종목들의 대결 이어가 볼 텐데요. 이 시간 스마트한 전략가 허해남 대표와 묵직한 한방의 소유자 이동우 대표와 함께합니다. 대표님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종목들에 관한 두 분의 투자 의견 과연 어떻게 갈리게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자, 먼저 평소 두 분은 서로의 투자 스타일 어떻게 보고 계셨나요?
뭐 일단은 주도주 논리에 맞춰서 반복 매매로 큰 수익을 내는 걸 보고 좀 좋게 보고 있었던 전문가 중에 한 명입니다.
네, 뭐 묵직한 한방의 소유자라는 필명답게 네, 좀, 어, 좀 좋은 종목들, 또 매집주들을 크게 크게 좀 수익을 연결하는 부분들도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훈훈한 분위기 속에서 본격적으로 업종 내 대표주들의 밸런스 게임 시작해 볼 텐데요. 자, 먼저 첫 번째 대결, 조선업종의 대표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입니다. 올해 부진했던 시장에서 단연 돋보였던 업종 조선 섹터가 아닐까 싶은데요. 트럼프 이 기 출범으로 내년에도 순항이 이어질 것이란 장밋빛 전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조선주 기대를 가져봐도 될까요?
네, 일단은 뭐 기대심 그대로 유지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미 트럼프 이 기 출범 전부터 조선중공업의 전체 업황이 호실적으로 좀 나왔었고요. 미국 조선업과의 협업, 그리고 최근 인도 쪽에서도 이제 상선을 요청하게 되면서 분위기가 조금 고조가 되었고요. 최근 원달러 환율 고공행진 중에 헤비 테일 방식으로 이제 달러 대금을 받는 시점이 올해 말부터 시작이 되면서 추가로 실적 고성장이 예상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조선 섹터에 대해서 긍정적인 전망을 주셨는데 그렇다면 바로 종목 선택으로 들어가 볼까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올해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조선 섹터 내 주도주 역할을 톡톡히 했고요. 한화오션은 상대적으로 덜 올랐지만 연말 뒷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새해 만약 둘 중 하나에만 투자해야 한다면 어느 쪽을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두 분의 의견을 바로 확인해보죠. 네, 시작부터 두 분의 의견이 통했습니다. 모두 한화오션을 선택해 주셨는데요. 이유를 들어봐야겠죠.
네, 우선 이제 두 종목의 기본적으로 이제 미국 모멘텀은 공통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미국 선박법 발의 소식이 동맹국인 한국에 이제 긍정적인 어, 좀 영향을 미칠 거라고 이제 사료가 되고 있습니다.
네.
어, 미 선주들이 당장 내년부터 한국과 일본 조선사와 이십, 이천이십구 년 납기 상선 건조 계약이 이제 그 체결 계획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두 종목 중에서 이제 추세상 긍정적인 부분이 좀 한화오션이 조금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 기술적으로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번 주 지수 부진에도 불구하고 이제 삼만 팔천 원부터 이제 사만 원인 박스권 상단까지의 이제 그 일 차 반등 시세가 이제 완료된 타점입니다. 어, 사만 오천 원 돌파 시에는 이제 본격적인 이제 신고가 추세도 예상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조금 지수 안정만 이루어진다면, 어, 거래, 거래량을 동반한 본격적인 또 파동상의 삼파동 시세도 우리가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기술적으로 한화오션이 좀 더 메리트가 있다라고 하셨는데 새해 한화오션 주가의 쾌속순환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종목 대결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올 한 해 가장 뜨거웠던 섹터죠. 전력기기 대표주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과 일진전기입니다. 올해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 무려 사백 퍼센트 가까이 오르면서 코스피 주가 상승률 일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일진전기 역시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주가 상승률을 보여줬는데 연초에 전력기기주를 매수했다면 연말이 훈훈하지 않았을까 싶은 아쉬움이 듭니다.
네, 또 다음 구간을 이제 준비하면 되는데 우선 첫 번째로 이제 모멘텀을 저희가 다시 한번 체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어, 우선 이제 국내의 모멘텀이 좀 풍부합니다. 우선 국내적으로는 이제 정부의 전력망 확충, 어, 특별법 제정 추진 내용인데, 어, 첨단 산업 경쟁 심화로 인한 이제 전력 수요 폭증에 따른 이제 수요 증가를 이제 우리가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미국 쪽인데 미국 전력망 교체가 이제 슈퍼사이클에 이제 직면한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노후 전력망 교체뿐만이 아니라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데이터 센터 등 이제 고전력 수요까지 이제 증가되는 흐름이기 때문에 추가 이제 수혜가 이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변압기 공급 부족으로 이제 높은 단가도 유지하고 있는 또 장점도 이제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종합적으로 작용이 되면서 이제 십이월 국내 증시가 부진함에도 불구하고 가장 견고한 수급을 보이고 있는 쪽이 역시 이런 전력 관련주입니다. 뭐 일진전기, 뭐 가온전선, 엘에스에코에너지, 뭐 산일전기 등이 top pick 종목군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네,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과 일진전기 모두 올해 놀라운 주가 상승률로 투자자들을 웃게 했는데요. 과연 새해에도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이번에는 대형주와 중소형주의 대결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바로 두 분의 투자 의견 확인해 볼게요. 네, 이번에도 두 분 모두 한 목소리로 일진전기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새해에는 일진전기가 더 강한 상승 탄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이전까지는 이제 초고, 초고압 변압 전기를 만들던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그리고 효성중공업, 엘에스일렉트릭만 이제 매출이 압도적으로 좀 좋은 상황이었다면 현재는 이제 소형 변압기를 만들던 일진전기, 제룡전기, 산일전기 등이 매출재가 좋아지면서 소형 변압기 관련주들도 추가 상승세가 빨라질 전망으로 좀 보여지는데요. 특히나 일진전기는 이번, 이미 영업이익률로는 이십삼 년에 십일 점 육 퍼센트에서 이십사 년 이십 점 팔 퍼센트로 거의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증설로 인해서 이십오 년부터는 실적 개선세가 더욱 빨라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신공장 가동으로 인해서 소형 변압기뿐만 아니라 초고압 변압기까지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갖추면서 이십육 년도에는 사천억 규모의 추가 생산 능력이 확보되기 때문에 상승세가 더 빨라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허인남 대표님께서도 일진전기를 선택해 주셨는데요. 어떤 접근 전략이 필요할까요?
네, 좀 추세적인 부분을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제 올해 연초에 이제 상승 일 파동의 시세를 준 후 이제 하반기 지수 좀 불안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박스권의 견고한 조정 이 파동을 이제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제 여기에 이제 십이월 이제 기관 수급이 붙으면서 이제 박스권 상단인 그러니까 전고점이 이만 팔천 원부터 이제 삼만 원까지 일 차 이제 반등 시세를 이제 주었습니다. 이제 결국 역시 지수가 진정이 된다면 큰 삼 파동 시세가 이제 가능하다는 이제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 이만 칠천 원부터 이제 이만 오천 원까지의 이제 눌림목이 형성이 된다면 어, 신규 매수와 비중 재확대도 이제 가능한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자 가이드 백발백중 필살기는 SBSBiz 앱에서 실시간 시청이 가능합니다. SBSBiz 앱을 다운받으셔서 더 많은 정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다음 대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코스피 바이오 대장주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코스닥 바이오 대장주 알테오젠의 대결인데요. 올해는 대장주들의 선전 속에서 바이오주가 오랜 부진을 딛고 반등세를 펼쳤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금리에 가장 민감한 이제 그 바이오도 이제 그 기술주이기 때문에 이제 하반기 미 연준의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작용되면서 이제 올해 유월, 칠월 여름부터 이제 본격적인 이제 반등 시세가 나왔습니다. 어, 여기에 이제 섹터별 순환매 관점에서도 이제 반도체와 이차 전지 등 좀 주도 섹터가 이제 부재한 상황에서 이제 수급의 대안처 역할로 이제 바이오가 이제 작용되고 있습니다. 이제 하지만 이제 연말에는 다시 한번 트럼프 이기 행정부에서 이제 인플레 우려로 인한 어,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로 인해 좀 조정을 주었고, 여기에는 또 여름에 상승했던 부분에 대한 이제 차익 실현 매물 성격의 이제 조정도 있었습니다. 이제 충분한 조정이 있었기 때문에 또 역시 지수가 진정이 된다면 다시 한번 시장을 움직일 핵심 섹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바이오 섹터에 대해서 긍정적인 전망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새해에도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알테오젠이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만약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어느 쪽을 포트에 담는 게 좋을지 두 분의 투자 의견 바로 확인해 보죠. 네, 이번에는 두 분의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자, 먼저 이동우 대표님께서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네, 일단 중장기적으로는 삼성바이오로직스에 조금 더 무게감을 뒀습니다. 미국의 약값 인하 정책으로 인해서 중간 브로커의 역할이 이제 약해지고 씨디엠오 시장 개화 가능성에 중점을 두는, 네, 거기에 이제 포인트를 좀 두면 좋을 것 같은데요. 또한 올해 가장 많이 팔린 글로벌 의약품 순위에서 당뇨병이나 비만 치료제가 십 위권 내에서 네 개나 차지할 정도로 최근 다이어트 신약에 대한 공급 부족 현상이 씨디엠오 수요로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인데요. 그만큼 이제 내년 사월 목표로 한 오 공장 완공 시에 전 세계 일 위 공급 능력을 확보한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반면에 허해남 대표님께서는 알테오젠을 선택해 주셨는데 최근 쉬어가고 있지만 올해 정말 놀라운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내년 역시 긍정적으로 보시는 거겠죠?
네, 이제 이동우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중장기적인 좀 안정적인 그 수급 형태의 종목군에서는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조금 더 메리트가 있고, 또 단기 매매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이제 알테오젠이 메리트가 조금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현재 이제 바이오의 트렌드는 이제 정맥 주사를 피하 주사 에스씨 형태로 바꾸는 이제 기술이고, 어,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글로벌 매출 일 등 의약품인 어, 키트루다를 파는 머크의 기술 이전한 부분도 알테오젠의 좀 긍정적인 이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주가도 십일월 조정 후에 삼십만 원 부근까지 이제 조정 후 더 이상 추가 하락 없이 이제 하단 지지력을 다지는 이제 횡보를 이뤄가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반등 시세가 주어진다면 이제 삼십사만 오천 원 돌파 시에 이제 상승 추세 네, 재전환이 가능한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마지막 종목 대결 바로 만나볼까요? 엔터 대표주 하이브와 제이와이피 엔터입니다. 두 종목 모두 올해 마이너스 상승률을 기록했지만 그래도 사 분기 들어서 반등을 모색했습니다. 통상적으로는 사 분기는 엔터업계의 성수기로 통하는데 여기에 트럼프 관세 정책이 무풍지대로 꼽히면서 주목을 받았죠.
네, 일단 대형 수출주인 이제 반도체나 뭐 이 차 전지가 부진한 상황에서 관세 부과와 연관성이 낮은 엔터 그리고 미디어, 게임 등에서 무형 상품에서 이제 기회를 찾게 되면서 엔터주들의 반등이 두드러진 모습이었고요. 제이와이피가 사 분기에만 칠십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와이지엔터가 육십오 퍼센트가량, 그리고 에스엠은 이제 오십 퍼센트, 그리고 하이프, 하이브는 삼십오 퍼센트가량 상승을 하면서 시장 변동성 있는 구간에서도 가장 선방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네, 그렇다면 새해에는 엔터주가 주도 섹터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까요? 엔터 대장주 하이브와 제이와이피 엔터 가운데 더 화려한 주가 상승률을 보여줄 주인공은 누가 될지 두 분의 투자 의견 바로 만나보죠. 네, 이번에는 두 분 모두 제이와이피 엔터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새해 제이와이피 엔터가 반등세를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보시나요?
네, 어, 엔터사 중에 가장 안정적인 이제 성장성을 이제 확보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십오 년 이후 한 번도 이제 역성장을 하지 않았고, 어, 음반 판매가 지속적으로 이제 증가되는 그런 흐름입니다. 어, 이에 매출도 이십이, 이십 년 이후에는 네 배 가까이 증가했고, 이제 영업이익도 네 배 이상 이제 증가하는 모습입니다. 어, 추가적인 부분에서도 이제 추세적인 부분에서도 최근 조정에서 좀 빠져나오는 부분들이 이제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 월봉상 장대 양봉을 통해서 이제 칠만 원을 확보하고 추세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중장기 관점에서는 다시 한번 이제 매집할 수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좀 모아가는 전략, 비중 확대하는 전략도 유효하겠습니다.
네, 두 분의 의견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자신의 원칙에 맞춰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필살기를 검색한 후에 친구 추가하셔서 다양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You thought nothing could surprise you. You thought you'd seen everything, but you never saw me coming. All eyes on me. Ready or not, I'm making waves. Ready or not, You can't escape. Ready or not, I'm on my way. You can't stop what I got. Ready or not. Ready or not.